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카나리아바이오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카나리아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가지 좀 개인적인 일들이 좀 바빠가지고 좀 늦게 영상 드린 점 죄송하게 말씀드리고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요 지지라인 때 정확하게 계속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말씀드릴 게 많이 없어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가, 자, 어제부터 거래대금 터지기 시작했죠. 어, 그런과 동시에 서서히 상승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떤 특별한 어떤 이슈를 붙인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거 십이월 중순에서 말부터는 조금 조금씩 물량 올려가면서 위쪽으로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왜? 이미 시월 십육일 기업 설명회 때 전부 다 말했잖아요. 나한익 대표가 아예 본인 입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내년 이월쯤에 정말 최종적인 좋은 결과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심지어 좋은 결과가 있다면 이월 전에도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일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고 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저가 육천 원, 칠천 원 요 라인대인데 지금 위 고가 지금 만 원대까지 올리려고 하면 요걸 매물대 없이 한 방에 올린다면 돈이 너무나도 많이 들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부터 십이월부터는 조금 조금씩 올리면서 전고점 매물대 소화를 한번 해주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장기 이동 평균선 밟아준 다음에 그렇게 올라가야 돈을 최대한 덜 쓰면서 효과적으로 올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죠? 이미 예견된 일입니다. 이미 예견된 일이고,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떠한 유럽 쪽에서 추가적인 로열티 협상 나와가지고 대박이 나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그런 자리예요. 거래대금이 터져도 괜찮고요. 시장 상황도 너무나 좋게 흘러가고 있죠. 자, 여기에 대해 차트 분석 조금 자세하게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재료, 재료 말씀 좀 오랜만에 한번 말씀드린 다음에 수급 같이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자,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요, 이렇게 바닥권, 박스권 잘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전혀 걱정하지 말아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설사, 설사 여러분들께서 나는 너무 카나리아 바이오가 싫어, 자, 꼴도 보기 싫어라고 하더라도 절대 이런 곳에 손절하지 말고 슈팅 줄 때, 요럴 때 정리하시라는 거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년에 이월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물량을 지금부터 조금 밑바닥에서 추가적으로 들어오신 분들은 모아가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동평균선을 보신다면 요 갈색선과 초록색 점선 보이시나요? 요게 일 년선과 이 년선인데 엄청나게 강력한 매물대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한 번에 못 뚫고 바로 내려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기서 요 라인대는 무조건 정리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거고, 밑으로 쭉 빠진 다음에 다시 한번 물량 모아가지고 위쪽으로 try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칠천칠백 원 요 라인대의 저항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슈를 붙여주는 게 굉장히 효과적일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장기이동 평균선 백이십 선 같은 경우는 밑으로 쭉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고 빠지고 있고, 그렇다면 여기 터치해주면서 살살 기간 조정 통해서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터치해줄 가능성, 우리가 이런 시나리오도 같이 짜봐야 되겠는데요. 봐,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자, 사천백 원 라인, 제가 요 라인 기가 막히게 그어드릴 때가 엊그제 같은데, 자, 그 이후부터 팔천 원 거의 근접하게 도달해준 다음부터 다시 밑으로 쭉 빠졌다가 다시 한번 육천 원 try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이대로 one way로 죽는 거 절대 없습니다. 아셨죠? 제가 그래서 이때도 강력하게 말씀드린 거 손절만은 하지 마시라 계속 말씀드렸죠? 너무나 안타까워서 그래요. 자, 여기 손절하신 분들 이 고점 이거 올라가시는 거 보면서 얼마나 마음 아프시겠어요. 그죠? 손절하시더라도 무조건 폭발적인 재반등 후에 그때 정리하시라라고 말씀드린 거고, 지금 물량 모아가지고 다시 한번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 그리고 자세하게 보시면 지금 주봉상 이십 선도 완전히 안착을 했어요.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제 이동평균선상 주봉상 저항도 많이 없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팔천 원 라인까지는 조만간 한번 뚫어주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도 한번 조심스럽게 한번 해보고요. 자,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저점 닿자마자 바로 올려주고 있는 모습, 그리고 월봉상 바닥 지금 잘 잡아주고 있고, 월봉상 이십 선도 지금 터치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그 라인대 칠천 원, 팔천 원 그 라인대죠. 그래서 하단 박스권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 상단 박스권 만든 다음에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고 올라가주는 그런 형태 우리가 세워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수급적인 측면도 같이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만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 총액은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수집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겠습니다. 자, 개인, 외인, 기관 할 것 없이 지금 전부 다 들어오고 있어요. 즉 이게 바로 무슨 매수입니까? 말로만 듣던 쌍끌이 매수라는 거죠. 이때다 싶어서 기타 법인 쪽에서 파는 거 보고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지금 기본적으로 기타 법인 쪽에서는 올라갈 때마다 물량을 좀 정리하고 다시 한번 밑으로 쭉 빠지는 그 개인과 기관들의 물량 받아가지고 다시 한번 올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타 법인은 지금 최대한 현금을 많이 필요하다. 그래야 위쪽으로 올릴 테니까요. 그래서 올라갈 때마다 정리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 기관 수급이 들어왔다. 자, 세력주에서 기관 수급이 들어온 것만큼 좋은 게 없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 지금부터 시작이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제 주변에서 나 좀 돈 벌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 카나리아 바이오 눌렸을 때 한번 지켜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기관 수급까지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이유 있죠. 자, 이월, 이월로 공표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난이 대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지금 포트 일하고 포트 이가 있었었는데 포트 일 같은 경우 굉장히 경우가 좋았어요. 근데 삼분의 일이 지금 사 기 정도였다. 근데 포트 이 같은 경우는 절반 정도가 지금 재발했단 말이죠. 근데 정말 상태 안 좋으신 분들이 대부분 사 기라는 거죠. 그래서 내년 이월쯤 되면 최종 분석 데이터 나올 수가 있고 칠십 퍼센트 정도만 진행되면 나오기 때문에 이월 되기 전에도 승패가 나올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즉 중간만 돼도 가능하다. 약효가 효능이 P값 영 점 영오 미만일 경우엔 조기 승인 논의도 가능하다라고 가능성 충분히 열어뒀거든요. 지금 특히나 미국에서 뭐라고 말했죠? 열여섯 명 중에서 여덟 명이 오레고보맙 투여 P값이 영 점 영사로 떴습니다. 즉 이미 효과가 인정됐다는 거죠. 그럼 이 정도다? 충분히 의미가 있다. 즉 이 말은 즉슨 무엇이냐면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지금 오늘 카나리아 바이오뿐만이 아니라 에이치엘비도 올라주고 있습니다. 공매도가 없어졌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입장에서는 내년 공매도 사라지기 전까지 무조건 최대한 끌어먹어야 돼요. 안 그랬다가는 공매도 나오자마자 바로 개박살 날 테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수급들, 이러한 시황들을 우리가 잘 이용해서 이번에 정말 많이들 큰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런 타이밍들 좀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그런 지지저항도 확실하게 다 말씀드리고, 그래서 여러분들 평단가에 대비해서 어, 어떤 곳에 사면 좋을지, 어떤 곳에 팔면 좋을지, 목표가 어디까지 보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카나리아 바이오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